안녕하세요, 고등부 여러분. 사월 이십삼일 오늘의 큐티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세 번 이상 읽고 이 영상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하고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 거룩한 이름입니다. 에스겔 삼십팔 장에서부터 오늘 본문 에스겔 삼십구 장의 내용은 평안히 살던 이스라엘을 침략하려다가 되려 전멸당하는 곡과 그의 군대에 대한 말씀을 반복해서 하고 있습니다. 어제 나눈 말씀에서와 같이 곡과의 이 전쟁은 어떤 역사적인 사건을 가리킨다기보다는 말일, 곧 끝날로 불리는 종말에 일어날 일들에 대한 청사진입니다. 그러므로 곡은 마지막 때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의 세력의 대표로 하나님과 하나님의 교회, 성도들을 대적하며 발버둥치나 이 모든 전쟁의 주도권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손아귀에 있으시기에 이들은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지켜주시게 됩니다. 그렇게 오늘 주시는 이 말씀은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악이 기승을 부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위로와 소망이 되는 주님의 말씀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스와 메섹과 두발왕 곡아 내가 너를 대적하여 너를 돌이켜서 이끌고 북쪽 끝에서부터 나와서 이스라엘 산 위에 이르러 네 활을 쳐서 네 왼손에서 떨어뜨리고 네 화살을 네 오른손에서 떨어뜨리리니 너와 네 모든 무리와 너와 함께 있는 백성이 다 이스라엘 산 위에 엎드려지리라. 내가 너를 각종 사나운 새와 들짐승에게 넘겨 먹게 하리니 네가 빈들에 엎드려지리라. 이는 내가 말하였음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또 불을 마곡과 및 섬에 평안히 거주하는 자에게 내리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침략하려 했던 곡을 직접 치시게 됩니다. 곡이 손에서 활과 화살을 떨어뜨리고 그의 군대와 동맹군들은 이스라엘 산에 쓰러지게 됩니다. 용맹을 자랑하던 병사들은 들판에 쓰러져 맹금과 들짐승들의 먹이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곡의 멸망을 말씀하셨기에 곡에게는 죽음 외에 다른 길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을 침략했던 이들만 멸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마곡과 및 섬에 평안히 거주하던 자에게도 불을 보내 징벌하십니다. 즉 이스라엘을 쳐서 약탈하려던 곡과 그의 군대, 동맹군뿐만 아니라 그들의 본거지인 곡의 본토와 그의 약탈 전쟁에 지원하여 경제적인 반사이익을 취하려 했던 평안히 거주하던 섬나라들도 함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친히 치르셨던 이 곡과의 전쟁에서 승리하신 이유에 대해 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내 거룩한 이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에 알게 하여 다시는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 곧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인 줄을 민족들이 알리라 하라. 아멘. 주전 오백팔십칠 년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의해 멸망한 그 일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이 열방 가운데 이방 가운데 수치와 더럽힘을 당하시는 일이었습니다. 고대의 관점에 의하면 한민족의 패배는 그 민족의 섬기는 신의 패배와 동일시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스라엘과 유다의 멸망으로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이 이방인들에 의해 조롱받으셔야만 했습니다. 바로 그런 과거와는 달리 오늘 곡과의 전쟁을 통해 자신의 백성을 악한 대적, 곡과 그 동맹군의 공격에서 보호하고 구원하심을 통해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온 민족들 가운데 그 거룩하신 이름을 드러내심을 통해서 과거의 수치와 조롱을 완전히 뒤집으셨습니다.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성읍들에 거주하는 자가 나가서 그들의 무기를 불태워 사르되 큰 방패와 작은 방패와 활과 화살과 몽둥이와 창을 가지고 일곱 해 동안 불태우리라. 이같이 그 무기로 불을 피울 것이므로 그들이 들에서 나무를 주워 오지 아니하며 숲에서 벌목하지 아니하겠고 전에 자기에게서 약탈하던 자의 것을 약탈하며 전에 자기에게서 늑탈하던 자의 것을 늑탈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곡을 위하여 이스라엘 땅 곧 바다 동쪽 사람이 통행하는 골짜기를 매장지로 주리니 통행하던 길이 막힐 것이라. 사람이 거기에서 곡과 그 모든 무리를 매장하고 그 이름을 하몬곡의 골짜기라 일컬으리라. 이스라엘 족속이 일곱 달 동안에 그들을 매장하여 그 땅을 정결하게 할 것이라. 아멘. 이렇게 곡과의 전쟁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하나님께서 홀로 싸우셨습니다. 이스라엘은 그 전쟁에 전혀 관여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놀랍고 극적인 승리를 마주하게 되면 굉장히 기쁘지 않겠습니까? 개인과 가정에 이런 경사가 나타나도 파티를 하고 축제가 열리게 될 것인데 이런 국가적인 경사, 아니 전우주적인 승리를 얻게 된 이스라엘이 기쁨의 잔치를 열어도 무방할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승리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쁨을 누리기 전에 해야 할 일을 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전쟁이 끝난 후 적들이 남겨놓은 무기를 소각하고 시체를 매장하는 일이었습니다. 전쟁으로 인해 모든 것이 황폐된 이스라엘 사람들은 땔감을 구하기 위해 들이나 숲으로 갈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곡의 군대가 남긴 무기만으로도 칠 년 동안 땔감 걱정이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리고 전쟁으로 인해 죽은 곡과 그 군대를 치우고 매장하는 데에만 좋게 일곱 달이 걸리게 될 것인데 하나님께서 지정해 주신 매장지에 묻고 그것을 하몬곡의 골짜기라 부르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하몬곡이라는 말은 무리를 뜻하는 하몬과 곡의 이름의 합성으로 곡의 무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곳은 원래 사람이 통행하던 이스라엘 땅 동편 골짜기였으나 곡과 그의 군대 수가 얼마나 많은지 칠 개월이나 걸려 그들의 시체를 매장하게 되자 사람이 통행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곡의 무리가 묻힌 공동묘지로 완전히 뒤바뀌어 버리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몬곡의 골짜기에 곡과 그의 군대의 시체를 매장하는 이 일을 보면서 앞서 에스겔 삼십칠 장을 떠올리게 됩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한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오래된 마른 뼈들이 가득했던 죽음의 골짜기 말입니다. 거기에 있었던 마른 뼈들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리켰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을 통해 그들을 큰 군대로 일으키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완전히 반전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을 치려 했던 모든 대적들이 골짜기에 묻히는, 그래서 그 골짜기가 죽음의 골짜기, 공동묘지로 변하게 되는 일들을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의문점이 생깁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러한 일들을 하라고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요, 십이 절뿐만 아니라 십육 절까지 반복해서 강조하시는 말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정결을 위함입니다. 또 다른 말로 거룩을 위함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와 악의 잔여물, 곧 이 곡과 그의 군대의 시체들은 이스라엘 땅, 곧 하나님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이름이 있는 그 땅에 남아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곡의 잔재를 조금도 남는 것을 허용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거룩은요, 완전한 구별을 의미합니다. 거룩에는 단 일 퍼센트라도 무언가 첨가될 수 없습니다. 그 일 퍼센트의 잔재로 말미암아 거룩은 거룩이 아니게 됩니다. 그렇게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이 선 이 땅에 더 이상 죄와 악의 잔재물들인 곡의 시체들이 남아있다는 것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승리를 퇴색하는 것이고 온전한 승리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그 거룩과 정결함을 위해 모든 시체를 매장하게 하셨습니다. 또한 이러한 곡의 잔재물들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뿐만 아니라 이 전쟁의 승리함을 누리게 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룩하신 하나님 안에서 그 정결함을 유지하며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계속 이어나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는 이와 같은 일을 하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이 지금까지 왜 수치를 당하고 이스라엘이 심판을 받았습니까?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여러 민족은 이스라엘 족속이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사로잡혀 갔던 줄을 알지라. 그들은 내게 범죄하였으므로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고 그들을 내 원수의 손에 넘겨 다 칼에 엎드려지게 하였으되 내가 그들의 더러움과 그들의 범죄한 대로 행하여 그들에게 내 얼굴을 가리었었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힘을 당하고 수치를 당하고 이스라엘이 심판을 받게 된 것은 이스라엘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저버리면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하고 정결함보다 부정함으로, 죄악으로, 우상숭배로, 곡의 잔재와 같은 그 세상으로 나아갔기 때문에, 그들의 범죄함으로 나아갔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이름은 더럽혀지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사랑하시던 자신의 백성들을 자신의 공의로 말미암아 심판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의 이 수치와 더러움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맺기 위해서 모든 부정한 것을 멀리하는 일, 곡의 모든 잔재를 매장하고 없애는 일, 곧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곡과의 전쟁에서 누릴 승리의 기쁨에 도취되는 그 어떤 일보다 모든 부정한 것들을 멀리하는 일이 더욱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이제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열심을 내어 야곱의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하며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사랑을 베풀지라. 그들이 그 땅에 평안히 거주하고 두렵게 할 자가 없게 될 때에 부끄러움을 품고 내게 범한 죄를 뉘우치리니 내가 그들을 만민 중에서 돌아오게 하고 적국 중에서 모아내어 많은 민족이 보는 데에서 그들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낼 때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열심과 사랑으로 하나님을 거부하고 곡과 같이 세상을 따라갔던, 하나님 앞에 범죄했던 야곱, 곧 이스라엘의 운명을 되돌리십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열심과 사랑은 반역한 이스라엘에게 값없이 구원의 문을 열어줄 뿐만 아니라 그들의 허물까지도 감싸 안아주시는 긍휼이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열심과 사랑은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땅에서 평안히 살도록 해주셨습니다. 이와 같이 종말의 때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러한 하나님의 열심과 사랑은 때로는 세상을 따라가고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 앞에 범죄했던 저와 여러분들의 운명을 바꾸어 주십니다. 되돌리십니다. 하나님의 그 값없이 주시는 은혜와 사랑에 힘입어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이 없고 하나님의 백성이 될 자격이 없었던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영광스럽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배움는 은혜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 하나님께서 주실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된 것입니다. 오늘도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 앞에, 하나님의 열심 앞에 우리의 삶을 되돌릴 수 있기를, 우리의 이 죄악된 운명을 되돌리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고등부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위해 자신의 백성들과 이 땅을 침입한 곡을 무찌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거룩하신 이름을 위해 자신의 백성들과 땅에 남아있는 곡의 잔재를 치우게끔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신의 거룩하신 이름을 위해 열심을 내어 자신의 백성들을 돌아오게 하는 사랑을, 긍휼을 베푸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에서 과거 이스라엘 모습과 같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더럽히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전히 우리 안에 남아있는 곡의 잔재에 사로잡혀 하나님과 동떨어져 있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오늘 우리의 삶을 붙들고 부정하고 더럽게 만드는 거룩하신 하나님과의 관계를 흔들어 놓으려는 곡의 잔재와 같은 그 악한 그 죄는 바로 무엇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거룩하신 이름을 위해 택하신 자신의 백성들, 저와 여러분들을 회복해 주신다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열심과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오늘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더럽게 만들었던, 우리를 붙들고 있었던 이 곡의 잔재가 있다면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 그분의 열심과 사랑, 그 열심과 사랑의 절정으로 이 땅 가운데 오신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십자가와 부활, 복음 앞에 나아가 우리의 모든 부정과 곡의 잔재를 그 십자가 위에 함께 못 박고 죄에 대해서 죽고 하나님에 대해서 영생을 누리며 사는 주님의 은혜와 긍휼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오늘 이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우리의 이 죄악된 운명을 뒤바꾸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 열심을 맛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은 믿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만을 위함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은 많은 민족을 향해 나타내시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이 주님께 돌아올 수 있게 하기 위함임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이름이 우리뿐만 아니라 온 세상 가운데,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우리의 모든 삶의 터전 가운데서 그 이름이 더욱더 존귀하게 여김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맡은 사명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서 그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드러내는 일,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작은 부분에서부터 우리의 말과 행동 거치 가운데서부터 쓰임받을 수 있도록 구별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며 우리 자신을 비추어 봅니다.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이름을 우리가 더럽히고 우리가 수치스럽게 만들진 않았습니까? 우리 안에 있는 이 곡의 잔재들, 우리 안에 있는 부정함들을 오직 하나님의 그 열심과 사랑의 결정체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위에 못 박으며 죄에 대해서 죽고 하나님께 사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그리함을 통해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하심, 그 영광, 그 이름을 드러내는 사명자로 부름받았음을 다시금 기억하고 우리의 작은 일상에서부터 구별되어 살아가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의 큐티를 마치겠습니다. 내일 또 만나요.